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월 이십삼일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 시장 정리부터 먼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욕 증시는 이날 공개된 에프오엠씨 의사록이 생각보다 매파적으로 평가가 되면서 연준의 긴축 장기화 우려가 지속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혼조세로 장을 마감하였는데, 왜 혼조세냐, 하락이 아니라 어느 정도 시장에 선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큰 하락으로 연결이 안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 매파적인 의사록이 현재 어떤 식으로 나왔는지, 어떤 게 포인트인지를 좀 짚어보자면, 이번 발표된 의사록에 따르면 몇몇 당국자들은 오십 비피를 선호한다라고 하지만 대부분은 이십오 비피를 동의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해야지 경제 진전을 더 잘 평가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코멘트를 남겼는데, 이렇게 평가하기 위함은 자연스럽게 이 과한 긴축은 피해가기 위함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번에 연준의 의지를 보면서 아, 한 번에 오십 비피씩은 일단 피해갈 수 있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다만 굉장히 많은 참석자들이 이 충분히 제약적이지 않은 정책 기조가 인플레이션 압력을 완화하는 최근의 진전을 중단할 수 있다라고 인정을 하면서 인플레이션이 둔화한 것에 확신을 가지려면 실질적인 더 많은 증거가 필요하다라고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나오는 여러 가지 숫자들, 지표들을 놓고 본다면 이 증거가 조금 아쉽다라는 부분으로 연결이 되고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 이 흐름이 안 좋은 부분으로 악재로서 시장에 작용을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에 연결해서 오는 이십사일, 그러니까 내일이죠. 이 연준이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 중에 하나인 피씨이 개인 소비지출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이게 어떻게 되는지에 따라 가지고 지금 이 인플레이션이 꺾일지 아니면은 다시금 어느 정도 꺾이다가 반등하는 흐름이 만들어지게 될지 이게 결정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지는데, 현재 예상치를 기준으로 놓고 본다면 전월 및 전년 동월 대비 각각 영 점 사 퍼센트, 사 점 삼 퍼센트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으니까 이게 과연 꺾일지 못 꺾일지 요거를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국제유가는 더블유티아이 기준 칠십삼 점 구오 달러로 마이너스 삼 점 일육 퍼센트 하락 마감하였고요. 채권은 상승해 달러는 강세, 금 가격은 하락 마감하였습니다. 자, 그러면 이 뉴스들을 통해서 조금 더 디테일한 내용이 어떤 게 나왔는지 이걸 좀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아무래도 지표가 계속해서 올라가려는 모습이 보여지다 보니까 자, 연준은 자연스럽게 금리 인상이 더 필요하다라는 얘기, 자, 연결해서 할 수밖에 없겠죠. 일 순위가 뭐니 뭐니 해도 인플레이션, 그랬을 때 이제 시장이 생각하고 있는 예상치가 어떻게 되는지 요걸 살펴보면은 연준 최소 세 차례의 추가 인상이라고 했는데 아까 오십 비피보단 이십오 비피에 동의한다라고 했죠. 그럼 이십오 비피씩 세 번, 그러니까 칠십오 비피가 올라갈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렇다는 건 현재가 미국 기준으로 사 점 칠오이기 때문에 오 점 오까지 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진 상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 오 점 오까지 간다면 올해 중순쯤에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그런데 원래 이제 시장에서 예상했던 맥시멈치가 오 퍼센트였다 보니까 이게 예상치보다 높은 거잖아요. 이게 시장이 반응을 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뭐 홍콩이 경제성장률 올라올 것으로 예상이 되고 중국 본토 역시 올라갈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는데 금리가 계속해서 올라가다 보니까 세계 공장이라고 하는 이 중국 역시 자금의 순유출이 진행이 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솔솔 풀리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중국은 그동안 이 계속해서 자국의 금리를 떨구더라도 공장을 유지하다 보니까 외화가 들어온 걸 버-, 보면서 이 계속해서 양적 완화 부양책을 취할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자금의 순유출이 보여지기 시작한다면 부양책적인 부분에 있어서 예상했던 것보다 조금 아쉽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한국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겠죠. 거기다가 중국 같은 경우에는 지금 러시아 쪽과 손을 잡으려는 모습이 보여주면서 확실하게 미국과 대립각을 세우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연스럽게 견제는 커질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 중간에 껴있는 한국 같은 경우에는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리고 전 세계 경제로 놓고 본다라고 하더라도 이 아무래도 호황보다는 침체 쪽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죠. 그랬을 때 가장 큰 타격을 받는 쪽은 어디다? 반도체다. 산업의 쌀이다 보니까 이 산업 자체가 안 좋아지면은 그냥 반도체는 재고량이 증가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지금 에이아이나 여러 가지 부분에서 그나마 숨통이 트일 만한 내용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이것도 결국에는 기술력이 있어야지 이 수주 물량을 가져올 수 있는 거거든요. 몇몇 그룹들로만 이 좀 이 수혜를 독점할 수 있는 양극화가 보여질 수 있기 때문에 좀 분리해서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런 다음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도 이제 결국에 침체 후의 반등은 굉장히 좋아질 것이다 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배당을 줄이고 이거를 투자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반도체 섹터에서 차근차근 들려오는 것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반도체는 지금은 조금 아쉽지만 좀 장기적으로 놓고 봤을 때 투자 많이 진행이 되고 이 삼성 같은 경우에는 항상 치킨 게임을 이겨왔던 전적이 있기 때문에 아, 기대감 많이 가지면서 봐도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겠죠. 그리고 투자가 많이 된다면 장비 같은 경우에는 선주문이 무조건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출액이 증가하고 그 다음에는 유지보수 관련으로 매출이 증가할 걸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것이고요. 그래서 반도체는 이런 식으로 연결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소재 같은 경우에는 공장이 세팅이 되고 반도체가 많이 만들어져야지 예, 소재 수주가 이제 증가를 하는 거잖아요. 그거는 그 다음 스텝으로 보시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장기 계약에 발목을 잡혔다라고 하면서 전 세계 에너지 가격이 빠짐에도 수입액은 더 늘어났다라고 얘기하며 우리나라의 이제 가스 관련해가지고 혹은 이 에너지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리스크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것도 양극화라고 볼 수 있겠죠. 예, 전기세를 많이 이 원자재로 사용을 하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힘들 수밖에 없을 것이고, 가스를 다루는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흐름이 계속 유지가 된다면 예, 기대감을 가지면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장기적이 아니고 단기적이었다면 어떻게 보면 이 뉴스가 끝물일 수도 있거든요. 이거는 경계심을 가지면서 보셔야 될 필요가 있겠네요. 게다가 곧 있으면 여름이잖아요. 예, 에너지 수요가 줄어들 수밖에 없을 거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금리가 계속 올라가는 상황에서 뭐 몇몇 분들께서 뭐 부동산 이제 반등하는 것 아니냐 얘기들 막 하고 있는데, 지금 유동성이 지금 어느 정도 풀릴 것 같다라는 기대감이 나오긴 했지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죠. 미국의 금리 계속 올라갑니다. 올해 중순까지 계속 올라갈 거예요. 그렇다라는 건 유동성이 풀린 게 아니라 겁먹었던 물량이 그 중에서도 일 군이라고 볼 수 있는 이런 곳에만 들어간다라는 겁니다. 믿을 수 있는 이러한 대기업들에만 돈이 몰리는 거지 부동산이나 이런 쪽은 아직 한참 멀었다라는 거예요. 아직 한 스텝 남았습니다. 지금 위치를 생각을 해보면 이런 언덕이 있잖아요. 한 여기쯤 온 거 아닐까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런 걸 생각을 하면서 들어간다? 그러면 요만큼 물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요 부분은 꼭 머릿속으로 기억을 하시면서 보시는 게 올바른 선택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런 안 좋은 상황에서도 방산은 예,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인프라 투자를 상당히 많이 하는 국가들이 있는데 자연스럽게 이 전철 같은 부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수요가 증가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전차 관련, 방산 관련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자연스럽게 여기에 수주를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부터 배당금 투자 얘기 나오는데 자연스럽게 이 부분은 매력적으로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배당 관련주들 주목을 받을 가능성이 높겠죠. 자, 그리고 지금 한국에서 행동주의 펀드들이 굉장히 열심히 움직이고 있는데 일본 쪽에서도 한국이 매력적으로 생각을 했는지 이쪽을 주로 움직이는 홍콩 사모펀드가 한국 쪽으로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한국에서 행동주의 펀드들이 움직이기 좋은 회사들이 상당히 많다라는 걸 생각을 한다면은 어, 야, 이거는 움직임 분명히 주목해서 보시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가 아무리 금융 쪽으로 발전을 했다라고 하더라도 해외랑 비교하면은 좀 이 발전이 덜 된 부분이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치고 들어올 수 있는 곳들은 분명히 많을 겁니다. 우리는 거기에 맞춰가지고 함께 움직이는 것도 괜찮아 보인다라는 거죠. 마지막으로 폐배터리는 여전히 밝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시장 정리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 여러분 도움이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그리고 제가 이거는 장 시작하기 전에 오전에 이 자료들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뭐 공부할 수 있는 내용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이게 오늘 건데, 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 실시간 속보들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여러분 한번 시장 시작하기 전에 한번 같이 공부해보고 싶다, 헤쳐나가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 소개란에 있는 텔레그램 링크를 클릭하시고 입장하셔가지고 이러한 부분들 같이 한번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개별 종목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제가 이번에 가지고 온 종목은 두산 에너빌리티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아 너무 좋아요. 진짜 제가 생각했던 그 그림이 현재 위치에서 너무나도 긍정적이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위치에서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저는 어, 야, 이거는 기대감을 높이는 타점의 자리다 보니까 우리도 준비를 해야 된다. 요러한 관점으로 두산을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왜 제가 이렇게까지 호들갑을 떨면서 이렇게 포인트를 잡으려고 한 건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하나씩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 구독, 좋아요 안 눌러주신 분들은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일단 제일 먼저 나오는 뉴스들을 한번 보자면 지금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미국에서 원전 관련된 기술력을 홍보하면서 새로운 파트너들을 계속해서 끌어들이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그런데 그냥 어중떠중이를 끌어들이려는 게 아니고요. 이미 확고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력은 있는데 생산을 할 수 있는 공정이 없는 이러한 기업들을 끌어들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신 있게 할 수 있을 정도로 두산이 갖고 있는 기술력도 괜찮다 보니까 아, 얘네가 사업을 잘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더해서 정부의 발맞춤도 딱 보여줬습니다. 어떤 내용이냐. 에스엠알도 반도체처럼 세금 혜택 확 늘리겠다. 국가 전력기술로 설정을 해가지고 이 여러 가지 규제나 이제 세금적인 부분에 있어서 혜택을 많이 줘서 사업을 키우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준다라는 겁니다. 물론 이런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해외에 기술이 이제 빠져나가는 거나 이런 부분이 이제 생기게 된다면은 굉장히 예민한 이 규제를 받을 수 있겠지만, 근데 솔직하게 하겠습니까? 그렇게? 이게 어떻게 보면은 몇십 년 동안 쌓아온 기술인데 두산 역시 신경을 써서 관리를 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서로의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진 두산 입장에서도 긍정적인 뉴스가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다라고 해가지고 몇몇 분들께서 아니, 뭐 정부에서 조금 규제 풀어주는 게 뭐가 그렇게 좋은 호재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업하시다 보면은 이것저것 하려고 하다가 법 때문에 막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성장의 동력이 꺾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규제를 완화시켜주고 세금을 줄여주면은 자연스럽게 회사의 순이익도 증가하는 건 물론이거니와 어? 야, 이거 확장할 수 있는 부분이 엄청 많아지네. 이렇게 연결을 해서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과거부터 정책 관련주들은 항상 이러한 사업적인 성장의 기대감 때문에 올라갔던 거고, 이 뉴스는 그냥 대놓고 두산을 밀어주겠다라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엄청난 수혜를 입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것 때문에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프리미엄이 생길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프리미엄은 당연히 주가와 연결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산업을 잘 하고 있는지 없는지 요것만 보면 되는데 너무 잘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는 이 흐름에 우리가 몸을 맡겨도 괜찮지 않나 싶은 것이죠. 자, 그랬을 때 차트를 딱 보면은 일단 수급부터 한번 볼게요. 지금 어떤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크게 지금 가격적인 부분의 변동이 많이 없는 자리인데 외국인 기관 엄청 사모으기 시작했다. 매도를 치던 사모펀드도 매도 물량을 줄이기 시작을 했고, 매도를 안 하던 그냥 잠잠히 있었던 그런 섹터들에서도 매수가 들어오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그 이야기는 뭐다? 현재 위치는 상당히 매력적이다라고 평가할 수가 있다. 그럼 이 수급이 연결이 된다면은 자연스럽게 이제 더 이상 할 수 있는 물량이 없다라고 한다면은 이 세력들이 한번 흔들어 가지고 물량을 한번 더 털어낸다면 올리든가, 그게 아니라면 매력적이라면 흔들리면 내 물량만 뺏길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냥 현재 위치에서 올릴 가능성도 감안을 하면서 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렇기에 일단 요 수급만 보더라도 상당히 좋은 겁니다. 그런 다음에 차트를 한번 보면 일단 어떤 것들이 보여지냐. 자, 힘이 한 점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수렴이죠. 근데 이 수렴이 나온 다음엔 보통 이제 발산이 나와요. 예시로 풍선을 생각하더라도 꾹 누르면 터지잖아요. 그게 아래쪽이냐 위쪽이냐라는 걸 봐야 되는데 수급 봤잖아요. 기관 외국인 사는데 아래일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위일 가능성이 높겠습니까? 위일 가능성이 훨씬 높은 거예요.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던 거, 차트에서 볼린저 하단 찍고 이십일선 돌파하면 뭐다? 자, 상단까지는 일단 갈 가능성 상당히 높다. 그것만 해도 만 칠천 원인데 현재 위치에서 올라가기 시작을 했을 때 이 만 칠천 원을 돌파하면은 이 수렴의 위쪽 라인, 넥라인 돌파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예, 이백사십일 선 혹은 사백팔십일 선까지 위쪽에 저항이 많이 없기 때문에 돌파를 시도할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수급을 딱 보는 거죠. 그런 다음에 만약에 지금 매수가 연결되고 있는 이 섹터들에서 계속 매수를 해준다? 그러면 어, 야, 여긴 저항이 아닌가 보구나 하고 그 다음 올라가는 그림을 생각해 보시면 되는 거예요. 다만 이걸 어디까지 봐야 된다? 이만 원 아래까지. 왜 제가 이 말을 얘기한다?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여기는 개미들이 너무 많이 물려 있습니다. 여러분들 개미들 특징 있잖아요. 본전까지 오면 일단 팔고 나간다.
네, 매도세 많이 나올 겁니다. 그럼 여기서 조금 올라가나 싶다가도 눌리고 조금 올라가나 싶다가도 눌리고 하면서 이 매물을 소화하는 시간이 굉장히 길어질 거예요. 가장 두텁잖아요. 이 힘을 우리는 절대 무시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뭐 이 물량을 한 번에 소화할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난 호재가 나온다면 또 모르겠지만 그게 이제 백 퍼센트 나올 거라는 그 장담이 없다 보니까 일단 견제를 하는 게 그냥 백 퍼센트 옳은 선택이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현재 위치에서 이십일선 돌파 이후에 위쪽에서 자리 잡기를 하고 있는데 이러면 어떻게 하면 된다? 아니, 뚫어줄 때 다 뚫어줬으니까 여기만 지켜주면은 단기간에 올라갈 수 있으니 편안하게 보시면 된다. 요렇게 정리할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을 가지고 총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자면, 일단 첫 번째, 뭐 사업적인 부분이나 정책적인 부분이나 뉴스적인 부분으로만 판단을 한다면은 아, 진짜 너무너무 좋다. 이 주식시장 전체 섹터를 놓고 보더라도 한 손에 꼽힐 정도로 지금 너무 좋은 내용이 나오고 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수급을 놓고 보더라도 지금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고 있는데 결국에 그렇다는 얘기는 개미들만 털린다라는 거잖아요. 이게 유지가 된다면 현재 위치에서 수렴 이후에 발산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그랬을 때 단기적으로 올라가기 위해서 지지라인을 본다면 이십일선 지켜주는지 보시면 되고, 조금 더 난 긴 호흡으로 빠지더라도 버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던 주봉과 월봉의 요 아래 지지라인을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올라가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일단 일 차적으로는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갈 것 같은데, 근데 여기를 만약에 뚫어주는 모습이 보여지게 된다면 넥라인을 완벽하게 뚫어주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이백사십 혹은 사백팔십 여기 한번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여기에서 매도가 안 나온다 이만 원까지 쭉 보시면 되겠다. 요렇게 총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이십일선 위에서 계속 횡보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은 아, 너무 좋은 타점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물론 여기 이탈한다면 속도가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얼마 차이도 안 나잖아요. 일부 물량 정리하고 나머지 물량으로 일단 지켜보고 다시 회복했을 때 매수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딱 수수료만 내고 끝내는 거니까. 자, 그래서 이렇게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서 분석을 해봤는데 어, 여러분, 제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준비 많이 하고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한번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는데, 여러분, 이게 여러분들께 긍정적으로 아, 도움 되었다라고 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에 대해선 이렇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 그리고 제가 멤버십 영상 여러분들께 촬영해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거 영상을 봐주신 분들은 다들 한 번씩은 기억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게 얼만큼의 결과가 나오는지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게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그냥 최근 한 달 것만 이 포인트 잡아갖고 한 대표적으로 한 세 개 정도만 <laughs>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랬을 때 일단 최근 거부터 하나씩 볼까요? 이월 일일 날 알테오젠과 모트렉스 어디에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자면, 자, 이렇게 해서 이월 자, 일 일이면 요 영상이죠. 자, 그랬을 때 가장 먼저 보이는 게 뭐죠? 모트렉스 딱 보이죠? 그리고 그 다음 종목이 알테오젠입니다. 그랬을 때 뒤쪽을 한번 이렇게 뚝 찍어보면 알테오젠 역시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드리고 난 다음에 이렇게 십사 퍼센트 각 구 퍼센트 각각 이렇게 맛볼 수 있었고요. 그리고 요거 말고 일월 이십칠일 성일하이텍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이십육일이라고 써 있습니다. 자, 그러면 켰을 때 바로 성일하이텍 이런 식으로 딱 보여지고 있죠. 그 이외에도 이 영상들 쭉쭉 보면은 예전 것도 한번 봐볼까요? 어떤 게 있는지. 그러면 일월 십칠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여지는 티에스아이도 제가 말씀드리고 오 퍼센트 이상 올라갔는데 수십 프로가 아니다 보니까 얘는 배제를 했어요. 이거 말고 자, 어떤 것도가 있는지 하나씩 보면은 일단 씨에스베어링 볼까요? 자, 일단 이랜텍부터 나오네요. 자, 이랜텍 이십칠 퍼센트 나오죠. 자, 그런 다음에 자, 씨에스베어링 나옵니다. 여기서 제가 제대로 잡아드린 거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맥스트 바로 나오죠. 제가 여기서 타점 잡아드리고 나서 어떻게 되었다? 이십이 퍼센트 더 올라갔다. 자, 그리고 이지케어텍 역시도 제가 여기에서 타점을 잡아서 어떻게 됐다? 사십사 퍼센트 더 올라갔다. 이런 게 수도 없이 실시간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전에도 이렇게 보이시잖아요. 저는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실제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아, 이렇게 났습니다 라고 정리해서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도 지금 이 순간에 실시간 멤버십 영상 촬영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도 관심 있다, 한번 같이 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신다면 그저 이 구독 옆에 가입하기라고 있거든요. 그거 한번 클릭하시고 들어오시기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심지어 가격도 생각을 해보면 뭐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부담되는 액수도 아닙니다. 요즘에 치킨 가격 해도 다 이만 원이 넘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이만 원이 안 돼요. 그런데 왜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하냐? 같이 공부해보자. 좋은 결과 만들어갖고 우리 같이 행복해지자. 그래서 저도 책임감을 갖고 하나하나 종목을 고를 때 신중하게 보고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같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기억 한번 해주시고 어 이거 한번 해볼까? 고민이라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전 여기서만 영상을 마치도록 하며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주식 정리해드리는 주정남이었고요. 여러분들 모두 오늘 하루도 행복하셨으면 좋겠네요.